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신규 매수 지점과 물타기 구간, 그리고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최종 목표가 안내해 드릴 거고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은 이미 받으셨겠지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영상 중간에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수급팀에서 준비하고 있는 급등 코인인데요. 빠르게 진입하시면 300% 이상 수익 낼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급등하는 코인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어거코인이 신호로 잡혔고요. 이전과 같은 패턴으로 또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서 저도 뭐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예, 아니다 다를까 예, 프로그램에서도 정확하게 어거코인을 잡았습니다. 어제 진입하시고 예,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아서 답답하고 불안해하셨을 텐데 항상 그렇듯 수익 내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보다 더 상승은 했지만 안전한 매매가 우선이기 때문에. 약7% 수익으로 욕심부리지 않고 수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간혹 구독을 안 해주시고 구독 완료 문자만 보내주시는데 구독 먼저 꼭 해주시고요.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수익 낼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의 코인을 알아보기 전에 다들 수익 내고 싶으셔서 제 영상 클릭해주셨을 텐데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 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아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 수익 성공이라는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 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네, 솔라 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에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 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샌드박스 코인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코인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상단에 매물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샌드박스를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매물대가 조금 해소가 되고서 그때 진입하시는 걸좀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과거에 저희 그 코인의 불장이 왔었을 때 샌드박스 거의 엄청나게 올랐었잖아요. 그때 매수하셨던 분들이 아직까지 보유하신 분들이 많아요. 소위 말하는 코린이 분들이 순대박스 이곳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그때 막 진짜 엄청나게 많이 담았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뭐 눈물을 머금고 순대박스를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다는 점좀 알고 계시고요. 제가 최근에 봤었을 때는 어떤 분은 98%였어요. 물론 마이너스였죠. 마이너스 98%였던 이분은 이거를 뭐 물타야 되나? 아니면은, 이거 어떻게, 그냥 매도하고 버려요? 했는데, 사실 지금 물타자니, 매 샌드박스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고 있고요. 매도하자니, 사실상 뭐, 이거 98% 매도해봐야 뭐, 진짜 돈, 돈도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나중에 또 다시 한번또 불장이 오거나, 하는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코인에 상승했었을 때, 그때 진짜 정말 과감하게 물타셔가지고, 조금이라도 수익 얻으시고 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샌드박스 조금 위험하다. 그러니까 위에 상단에 있는 물량 조금 해소되고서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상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고, 지금 수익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이 저는 거의 한 90%는 없다고 봅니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진짜 여기에서 뭐 매수하셨던 분 있다? 와 이거 정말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여기에서 매수하셨다는 것은 무슨 근거로 하셨는지 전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매수하시고서 지금 한 20원 가까이 올랐는데 20원 가까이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근질근질할 겁니다. 예, 이거 샌드박스 이거 언제 팔아야 되나? 올라야 되나? 그 부분이 있어서 지금 정말 근질근질하실 텐데 예, 이 부분에 잡으신 분들은 없다는 가정하에 실질적으로 지금 수익 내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샌드박스는 목표가 잡는 부분이 조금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샌드박스처럼 계속 떨어지는 코인을 잡기보다는 제가 오늘 보내드리는 프로그램으로 급등할 수 있는 신호를 미리 잡으신 다음에 예, 그걸로 수익을 만드세요. 그걸로 수익을 만드시고 욕심 부르지 마시고 그냥 5%에서 한7% 정도 먹는다는 개념으로 이제 나오시면서 조금 조금씩 수익 만드시고 이거 이제 수익 먹고서 다음 코인 찾으셔서 급등 다시 들어가고 다시 수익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수익 만드시는 매매 기법을 조금 만드셔야 됩니다. 지금은 코인을 좀 장기적으로 접근하시기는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수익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었죠. 코인으로 수익 내시려면 이거 하나 잘하시면 됩니다. 바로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 정보가 공개되기 전에 빠르게 호재 내용을 파악을 해서 먼저 진입하시면 수익 크게 얻을 수 있으신데요. 해당 보고서는 예인넷에 올라온 자료입니다. 어떤 코인인지는 코인의 도예가 깊으신 분들은 벌써 매수를 하고 계시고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코인들을 분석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항상 이제 급등하고 그런 다음에 이런 코인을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아야 수익을 조금 얻을 수 있으신데, 제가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시면 코인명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요. 바로 매수하지는 마시고, 한번 찾아보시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정말 오르겠다라고 하시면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10만원 정도만 넣고 한번 지켜보십시오. 나중에 급등했을 때, 어? 진짜 서준파파가 보내준 보고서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었네 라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게 찾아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또 이런 이벤트 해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계속해서 안목을 늘려 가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에요 mnm 전략기획팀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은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가 있겠죠. 그러면 이 회사는 자기네 자본으로 이 코인을 운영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투자를 받습니다. 재단에서 투자를 받고요. 회사에서는 A라는 코인을 발행을 했었으면 이 재단에서는 이 A라는 코인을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근데 최초 가격이 예를 들어서 한 100원 정도 에 됐다고 가정을 하자면은 이 A라는 코인을 100원에 구입을 많이 해놓은 겁니다. 그럼 재단에서는 이 100원보다 상승을 하게 되면은 투자에 대한 금액에 대한 플러스가 돼. 되는 거고 마이너스가 되게 되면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시장은 항상 오르고만 있지는 않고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이렇게 떨어졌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a 라는 코인이 100원이 아니라 약한 90원까지 떨어졌으면 재단에서는 지금 거의 10% 가까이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재투자가 들어갑니다. 재투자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 지금 100원에 구입했던 코인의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90원이라는 현재 가격을 추가적으로 구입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뭐가 들어올까요? 예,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고요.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90원에 코인을 구입을 하게 돼서 이 재단이 갖고 있는 물량의 가격대, 즉 100원까지 올라 갔었을 때만 보더라도 10% 가까이 상승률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재단에서 재투자 들어왔을 때 수익을 만들고 나오는 식으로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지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M&M M&M팀에서 이거를 수급을 맡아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세력과 달라요. 예, 왜냐하면 A라는 코인을 만든 회사에 투자한 재단이기 때문에 이거는 투명하게 보고를 하고서 우리 재단에서 A라는 코인을 추가적으로 구입을 할 야 라고 서 미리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안그러면 시세를 조작을 하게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 올린 제가 보여드렸던 보고서를 보고서 아 얘네가 지금 가격대가 한 100원에 갖고 있었는데 현재 가격이 한 90원 정도네 그러면은 지금 시장의 가격을 봤었을 때 100원까지나 이 정도까지 올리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90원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재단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때까지 가격을 매수세를 붙일 테니까 그때 짧게 수익을 보고서 나오시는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조금이라도 공부하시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코인이고 항상 놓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급등했었을 때 뭐야, 이거 왜 급등하지? 하고서 요점에 매수를 하시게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매수했었던 사람들도 있겠죠. 우리가 여기서 매수하게 되면은 요만큼 올랐었을 때이 사람들은 가만히 둘까요? 네, 여기서 팔게 됩니다. 여기서 매도를 치기 때문에 가격이 또 떨어지다가 계속 여기서 행보를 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매수했던 가격이랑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언젠가 오르겠지 기다리다가 결국은 시장의 악재들이 터지면서 계속해서 하방이 떨어졌을 때 저희는 계속해서 손실을 보고 나올 수밖에 없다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조금이라도 빨라야지만 투자를 했었을 때 조금 돈을 벌실 수 있고 수익을 챙겨 갈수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서 계속 예의 주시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 해 주신 분들에게 이런 수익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개념으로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 드리는 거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 주시면은 제가 해당 코인 어떤 코인인지 한번 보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조금 불안하다 어 이거 안 오르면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 뭐이호도 좋을 정도의 금액 한 10만원 정도 10만원 정도만 넣고서 한번 지켜 보십시오 그러고서 정말 오르고 급등하고 이 보고서 정말 분석 잘돼 있다라고 하시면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오면 그때 다시 넣으셔가지고 저랑 같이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서준파파였습니다.